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베트남공산당 중앙리론리사회에서 선물을 보내왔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 보내온 선물을 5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이며 당중앙위원회 부위원장인 리수용 동지에게 베트남공산당 중앙리론리사회 대표단 단장으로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있는 따응옥돈 부위원장이 전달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자. 소년단원들은 사회주의 조국의 참된 아들, 딸, 소년혁명가가 되자의 전문을 민주공고 주체사상연구 전국위원회가 5월 22일 인터넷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홈페이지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영상사진 문헌을 모셨습니다. 라선시 라진지구 후창동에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자유로운 모습을 형상한 모자이크 영상작품 위대한 조국을 정중히 모셨습니다. 한평생 조국의 부강번영과 인민의 행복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바쳐오신 위대한 수령님들에 대한 한없는 그리움을 안고 졸세 위인들의 자유로운 모습을 모자이크 영상작품으로 정중히 형상해서 모신 이곳 인민들은 어버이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혁명 업적을 천추만대에 기리비 내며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령도 따라 이 땅 위에 위대한 수령님들의 염원을 활짝 꽃피워갈 결의를 굳게 다졌습니다. 조선소년단 창립 73돌 경축 조선소년단 전국연합단체 대회가 6일 금수산 태양궁전 광장에서 진행됐습니다. 대회에는 조선소년단 창립 73돌 경축 행사 대표들, 만경대 혁명학원, 강반석 혁명학원과 시안의 학생 소년들이 참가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 최휘 동지, 평양시당위원회 위원장 김능호 동지와 내각부총리 전광호 동지, 교육위원회 위원장 김승두 동지, 관계부문 청년동맹 일꾼들이 대회에 초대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온 나라 전체 학생 소년들의 한결같은 마음을 담아 주체적 소년운동의 개척자 영도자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대원수님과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대원수님의 대양상을 우러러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연합단체 차렷 건네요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선생님, 조선소년단 전국연합단체는 조선소년단 창립 1원수들 경축, 조선소년단 전국연합단체 대회에 참가하기 위하여 7,000명 준비되었습니다. 연합단체 위원장 이효주.
사회주의 조국을 위하여 항상 준비하자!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박철민 동지가 보고를 했습니다. 그는 조선소년단이 걸어온 장마다에는 시대와 혁명의 요구에 맞게 소년단 구호도 새롭게 제정해 주시고 소년단원들을 미래의 주인공으로 키워주신 위대한 대원수님들의 따사로운 손길이 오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위대한 대원수님들처럼 한평생 새 세대들 속에 계시며 조국의 미래를 가꾸는 사업에 옥만금도 아끼지 않으시고 끝없는 사랑과 은정을 베푸신 자애로운 어버이는 이 세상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자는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을 높이 모시어 조선소년단은 자기 발전의 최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고 하면서 당의 품속에서 우리 소년단원들이 사회주의 조선의 믿음직한 여꾼으로 더욱 옥새게 자라나고 있는 데 대해서 말했습니다. 보고자는 모든 소년단원들이 위대한 대원수님들을 주체의 태양으로 충정다에 받들어 모시며 경애하는 원수님만을 굳게 믿고 따르는 소년혁명가가 될 때 대해서 언급하면서 소년단기 앞에 다진 맹세를 실천하여 김일성, 김정일 소년단원의 용예를 빛낼 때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이어 진행된 토론들에서 토론자들은 불멸의 태양기를 소년단기 앞에 휘날리며 경애하는 원수님의 발걸음 따라 힘차게 나아가는 사회주의 조국의 참된 아들딸이 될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그들은 조선을 위하여 배우자는 구호를 높이 들고 열심히 학습하며 집단적 학습 경쟁 열풍을 세차게 일으켜 세계적인 과학자, 발명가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직 생활에 자각적으로 성실히 참가하여 높은 조직성과 규율성을 키우며 내 나라 내 조국을 위한 좋은 일을 더 많이 찾아하는 소년 애국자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 그들은 아름다운 도덕 기풍을 세우고 몸과 마음을 튼튼히 단련하며 높은 문화적 소양을 지닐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대회에서는 결의문이 채택됐습니다.
온 나라 방방곡곡에서 세상에 부럼없는 학생 소년들의 기쁨 넘친 웃음소리, 행복의 노래소리가 끝없이 울려 퍼지는 속에 평양 제1중학교의 학생 소년들도 조선소년단 창립 73돌수를 뜻깊게 경축했습니다. 학생 소년들은 혁명사적교양실을 참관하면서 소년단 시절에 보여주신 위대한 장군님의 숭고한 모범과 학교에 깃들어 있는 절세위인들의 불멸의 영도 업적을 더욱 깊이 체득했습니다. 어머니 당의 품속에서 재능의 나래를 활짝 펼쳐가는 끝없는 긍지와 행복을 담아 학생 소년들이 부르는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고 다채로운 체육유희 오락 경기와 민속놀이도 진행됐습니다. 서로 승부를 다투며 진행된 경기들에서 학생 소년들은 지독치를 겸비한 유능한 혁명 인재로 사회주의 조선의 기둥감으로 준비해 나가는 자기들의 씩씩한 모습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각지 학생 소년들도 다채로운 행사로 조선소년단 창립 73돌수를 뜻깊게 보냈습니다. 원산시에 높이 모신 위대한 수령님들의 동상 앞에서 진행된 조선소년단 강원도 연합단체 대회에서 학생 소년들은 이 땅 위에 미래 사랑의 전설을 끊임없이 펼쳐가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따사로운 품속에서 주체혁명위업의 후배대로 옥색이 자라날 요리에 넘쳐 있었습니다. 대회에서는 교리문 채택에 이어서 학습과 소년단 조직생활에서 모범을 보인 분단들과 학생들에게 영예의 붉은기 학급 칭호와 표창장이 수여됐습니다. 성도원 청년야외극장에서 진행된 강원도 학생소년들의 경축공연에서 출연자들은 우리 학생소년들의 자애로운 어버이가 되시어 주실 수 있는 온갖 사랑과 은정을 다 베풀어 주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뜨거운 사랑과 강성조선의 기둥감으로 옥색이 자라고 있는 자기들의 행복한 모습을 춤과 노래에 담아 잘 펼쳐 보였습니다. 청진시 포항광장에서 진행된 조선소년단 함경북도 연합단체 대회에서 참가자들은 조선소년단에 입단하면서 다진 맹세를 지켜 학습과 조직생활을 잘하고 지독체를 겸비한 경애하는 원수님의 참된 아들, 딸, 열렬한 소년혁명가가 될 결의를 다졌습니다. 조선소년단기를 폴폴 휘날리며 범우당당히 행진해 나가는 대오마다에는 무궁번영할 강성조선의 내일을 위해 옥색이 준비해 가려는 우리 소년단원들의 불타는 맹세가 뜨겁게 맥박쳤습니다. 청진 학생소년궁전 예술서소원들의 종합공연에서 출연자들은 우리 학생소년들에게 이 세상 만복을 다 안겨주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뜨거운 사랑과 배움의 나래를 활짝 펴고 나라의 기둥감으로 옥색이 자라는 우리 학생소년들의 씩씩하고 행복 넘친 모습을 감명 깊게 펼쳐 보였습니다.
신의주 광장에서 진행된 조선소년단 평안북도 연합단체 대회에서 토론자들은 후대들의 행복을 위해 한평생을 다 바치신 위대한 대원수님들의 숭고한 뜻을 받들어 경애하는 원수님의 발걸음 따라 지덕체를 겸비한 혁명인재로 튼튼히 준비해갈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어 학생 소년들의 분열행진이 있었습니다. 한편 라곤기계연합기업소에서는 평안북도 학생 소년들이 좋은 일하기 운동으로 마련한 소년호 유압식 굴착기 명명식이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원수님의 뜨거운 사랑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사회주의 조국을 더욱 부강하게 하기 위한 사업에서 소년단원의 본분을 다해갈 결의를 굳게 가다듬었습니다. 조선소년단 자강도연합단체 대회에서 토론자들은 소년단원들이 앞날의 강성조선을 또 받들고 더욱 훌륭하게 건설해 나가야 한다고 하신 경애하는 원수님의 말씀을 언제나 잊지 않고 학습과 소년단 조직생활을 잘하고 좋은 일하기 운동을 활발히 벌려 나라의 믿음직한 역군으로 튼튼히 준비해갈 결의를 굳게 다졌습니다. 강계시안의 학교들에서는 학교 예술소소원들의 예술공연과 체육유희 오락경기들이 진행됐습니다. 체육유희 오락경기들마다에서 학생 소년들은 아름다운 꿈을 활짝 꽃피우며 씩씩하게 자라는 자기들의 밝은 모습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조선소년단 함경남도 연합단체 대회 참가자들은 끝없는 희망과 포부를 안고 열심히 배워 조국이 바라는 혁명 인재로 튼튼히 준비하며 사회정치 활동에서 성과를 일으켜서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 적극 이바지할 결의로 가슴 불태웠습니다. 한편 함흥광장에서는 함경남도 학생소년들의 종합공연 6월 명절을 노래해요가 진행됐습니다. 출연자들은 공연을 통해서 경애하는 원수님을 높이 모시어 우리 학생 소년들의 밝고 행복한 미래가 있으며 강성조선의 앞날은 창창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도안의 시군들에서도 조선소년단 창립 73돌을 맞으며 다채로운 경축 공연과 합창 공연들이 진행됐습니다. 조선소년단 남포시 연합단체 대회에서 토론자들은 소년단원들을 세상에서 제일로 아끼고 내세워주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크나큰 사랑과 배려를 가슴 깊이 간직하고 학습과 소년단 조직생활을 더 잘해서 주체혁명위업의 대를 굳건히 이어나가는 혁명의 계승자로 억세게 자라날 굳은 결의를 다졌습니다. 남포극장 앞광장에서 진행된 남포시 학생소년들의 경축공연과 무도회에서 학생소년들은 조선소년단원의 밝고 명랑한 모습을 다채로운 공연 종목들과 흥겨운 춤가락에 담아 한껏 펼쳐 보였습니다. 조선소년단 창립 73돌 경축행사 대표들이 전국 소년과학 환상문예작품 및 모형 전시회 2019와 과학기술전당을 참관했습니다.
전국의 소년단원들이 창작한 다양한 주제의 과학문예 작품들과 기발하고 환상이 풍부한 모형과 도형들이 전시된 전시회장을 참관한 이들은 과학기술 전당에 훌륭히 꾸려진 어린이 꿈관과 기초과학관을 비롯해서 전당의 여러 곳에서 학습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직접 실험도 해보며 앞날의 세계적인 과학자 발명가가 될 꿈을 간직했습니다. 조선소년단 창립 73돌 경축행사 대표들이 자연박물관과 중앙동물원을 참관했습니다. 자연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폭넓은 지식을 안겨주는 문화정서 생활 거점이며 교육 거점인 자연박물관에서 소년단 대표들은 자연과 동물, 그 진화 발전에 대한 폭넓고 깊이 있는 지식을 습득했습니다. 특히 동물 생태홀과 지구의 자연 환경과 생물들의 특성을 더 잘 알 수 있게 하는 어린이 학습 및 체험실에 대한 참관은 이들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자연박물관 참관에 이어서 소년단 대표들은 인민의 기쁨과 낭만이 한껏 넘쳐나는 중앙동물원에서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특색 있게 꾸려진 파충관과 맹수사를 비롯한 동물원의 곳곳마다에서 이들은 세계 여러 나라 동물들의 흥미있는 세계에 이끌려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위대한 김일성 조국 김정일 장군님의 나라를 경애하는 최고령도사 김정은 동지 따라 만방에 빛내이자.
당의 령도 따라 내 나라 내 조국을 더욱 부강하게 하기 위해 힘차게 일해나가자. 온 나라 근로자들이 자립 자력의 기치를 더 높이 추켜들고 당이 제시한 투쟁 목표들을 하루빨리 점령하기 위한 말리마속도 창조운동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원산 갈마 해안관광지구 건설에 떨쳐나선 일꾼들과 건설자들이 자력갱생의 기치 높이 맡은 대상 건설을 힘있게 다구치고 있습니다. 특히 인민보안성 여단에서는 압성기에 의한 콘크리트 혼합물 보장을 앞세우고 기계 설비들의 가동률을 높이면서 맡은 대상 골조 공사를 앞당겨 끝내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현재 구역 내 하부구조 공사와 수백여 동의 건물들의 골조 공사, 그리고 해수욕장과 해안가 시설들이 미장공사를 기본적으로 끝냈고, 도로와 걸음길 형성, 수십 정보에 달하는 원림 녹화를 힘있게 추진시킴으로써 원산갈마 해안관광지구의 면모를 완전히 갖출 수 있게 하였습니다.
특히 이번 5월 달에만 해도 인민보안성과 그리고 수도건설위원회, 대외건설지도국, 속도전 청룡돌격대 지도국, 혁명사적지 건설 지도국을 비롯한 시공단위들에서 새로 추가된 고층 건물들의 골조공사를 다그쳐 끝냈으며 평양시, 평안북도, 황해북도를 비롯한 각도 돌격대 여단들에서 높이 세운 일정 계획을 앞당겨 수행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건설자들의 악량된 열의에 맞게 많은 단위들에서 지원사업이 활발히 벌어지고 있는데, 이 가운데서도 특히 수도건설위원회, 외무성, 원유공업성, 육해원성을 비롯한 성중앙기관들과 각 도들에서 공사에 절실히 필요한 자재와 설비, 기공구들, 후방물자에 대한 지원 사업을 잘해서 공사 수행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만포 8월 2일 세멘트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집단적 혁신의 불길로 세멘트 생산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생산 공정 간 맞물림을 짜고 들면서 여러 가지 기술 혁신안들을 창안 도입해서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감속기 치차를 재생 이용하고 원료 중간 수송통을 실정에 맞게 합리적으로 개조해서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 세멘트 생산을 1.3배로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광산 분사업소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은 전차와 전차 선로를 제작 완성해서 원석 생산을 늘림으로써 세멘트 생산을 믿음직하게 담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올해 당이 제시한 알곡 생산 목표를 기어이 점령할 일념 안고 만경대 구역 안의 농장들에서 모내기를 과학기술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모내기에서 기계화 비중을 결정적으로 높이는 데 기본 중점을 두고 농장에 있는 모든 모내는 기계들을 실정에 맞게 새롭게 개조했습니다. 쿤모를 가지고 모내기 하는 데 맞게 모선과 모밀기 장치를 도입하였습니다. 이것이 이번에 개조한 모선과 모밀기 장치인데, 이 모선이 모통에서 모를 정확히 한 대씩 끌어내는 순간 모밀기 장치가 동작하여 표준 깊이대로 박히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새롭게 개조한 모내는 기계로 모내기를 해보니까 모 손상이 없고 모 박히는 깊이가 표준 깊이로 박히다 나니 모사리가 빨리 됐으며 빈포기가 고이나 생기지 않다니 모내기 속도가 훨씬 빨라졌습니다.
한편 원로 남새 전문 농장에서도 모내기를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모내는 기계의 실동률을 높여 일정 계획을 넘쳐 수행하는 한편 가물에 의한 농작물 피해를 철저히 막을 수 있게 저류지들의 물을 충분히 마련하기 위한 사업도 짜고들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벽성군 안의 일꾼들과 농업근로자들이 모든 역량과 수단을 총동원해서 가물과의 투쟁을 힘있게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벽성군 영종협동농장의 일꾼들과 농장원들은 트락토르와 강우기, 양수기를 비롯한 운수수단과 관수설비들을 만가동시켜 포전들의 물을 대주고 있습니다. 농장에 달려나온 민족유산보호지도국의 일꾼들도 농장원들과 힘을 합쳐 물운반과 물주기를 힘있게 벌려 구석진 포전들까지 물을 충분히 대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사는 마을과 일터를 더 잘 꾸려갈 일념 안고 평양시의 여러 곳에서 여러 가지 과일나무들을 많이 심고 가꾸고 있습니다. 사동구역 오류리에서는 집집마다 살구나무를 비롯한 많은 과일나무들을 심고 잘 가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는 지금 살구나무, 포도나무, 복숭아나무를 비롯해서 한 60여 그루의 이제 과일나무를 가꾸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과일나무를 가꾸면서 보니까 살구나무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영양관리, 과일나무 영양관리, 그 다음에 이제 병해충 이거 좀 막기 위한 사업이 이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1월 달에는 가지자르기를 하고 난 다음에 작업비로, 제일 좋은 이제 작업비로 이제 매 과일나무당 한 20kg씩 아예 듬뿍 듭니다. 병해충 구제는 과일나무 꽃이 이제 향기롭게 폈다가 질 때, 진 다음에 열매가 싹 맺을 때 유전동 용액을 비롯한 이제 농약을 이제 분무해 줍니다. 그 다음 과일나무 생육 상태를 봐가면서 다시 2차 분무를 해주면은 열매가 저 주렁집니다.
보건성 치과종합병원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병원 구내를 수리마, 원리마, 과수원화하기 위한 사업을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제한되어 있는 부지 면적을 효과적으로 이용해가지고 사과나무, 이 감나무를 비롯한 수백 그루의 과일나무를 심었습니다. 해마다 이 담당지를 실시하고 비배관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바람이 불고 낮온도가 올라가는 지금 같은 때에는 버침대도 세워주고 병해충을 막기 위한 이런 대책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연해와 달리 열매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용량이 딸리지 않게 밑거름을 마련해가지고 묻어주기 위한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성한 과일나무들이 이렇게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을 주고 가을에는 열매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병원의 풍치도 한껏 덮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모든 사람들이 과일나무 가꾸기를 자기 일처럼 여기고 여기 자기 정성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제6차 전국 소년 축구 경기대회가 폐막됐습니다. 경기대회 남녀 결승 경기가 5일 성도원 국제소년단 야영소 야외 운동장에서 진행됐습니다. 결승 경기에 진출한 나우린 선수들은 평시에 연마한 축구 기술과 경기 전술을 적극 활용하고 집단주의 정신을 높이 발휘하면서 멋있는 득점 장면들을 펼쳐보여 관람자들의 응원 열기와 기쁨을 더해주었습니다. 강원도팀의 선수들은 재치 있는 2, 3인 결합과 빼몰기, 정확한 문전 결속으로 팀의 승리에 기여함으로써 축구 전문가들과 애호가들로부터 전망이 기대되는 소년 축구 선수들이라는 절찬을 받았습니다. 이번 경기대회에서는 강원도 남자팀과 평안남도 여자팀이 1등을, 평안남도 남자팀과 함경남도 여자팀이 2등을, 함경남도 남자팀과 강원도 여자팀이 3등을 쟁취했습니다. 결승 경기에 이어 폐막식이 있었습니다. 강원도당위원회 위원장 박정남 동지, 청년동맹 일꾼들, 선수들, 야영생들이 참가한 폐막식에서 연설자는 모든 학생 소년들이 지덕체를 갖춘 사회주의 조선의 믿음직한 역군으로 유망한 체육선수 후비로 준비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약해지는 고기압과 점차 조선소의 남부로 이동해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이 전반적 지역에서 흐려서 황해 남북도를 위주로 서해안의 여러 지역과 량강도 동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약간의 비가 내렸습니다. 여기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전반쪽 지역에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그리고 황해 남북도의 여러 지역과 평안남북도, 함경남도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아침에 안개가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24도로서 평년보다 2도 낮았습니다. 내일은 6월 7일 금요일, 음력으로 5월 초닷새입니다. 오늘 밤과 내일 중부 이남 지역에서 센바람 주의경보입니다. 오늘 밤과 내일 오전 사이에 강원도 지방을 위주로 중부 이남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이 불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조선소의 남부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저기압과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강도, 량강도, 함경북도 북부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이 비가 내리겠으며 평안북도와 함경북도 남부의 일부 지역에서도 산발적으로 약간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해안과 북부 내륙 지역에서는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예견되는 강수량은 황해 남북도, 강원도 10 내지 30mm, 강원도 남부의 일부 지역 50mm 이상, 평양시, 함경남도 5 내지 15mm, 그 밖의 지역에서는 5mm 미만입니다. 그러므로 농업부문, 특히 가물 피해가 심하게 나타나고 있는 황해 남북도에서 약간의 비는 내리겠지만 가물을 극복할 정도는 되지 못하므로 물잡이와 논물 관리를 비롯해서 빗물을 효과 있게 이용하기 위한 대책을 철저히 세워야 할 것입니다. 또한 모를 낸 논들에서 병모들이 물에 뜨는 현상을 비롯해서 농작물들이 센바람에 의한 피해를 받지 않도록 논밭 관리를 잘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북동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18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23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강계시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오후부터 개이겠습니다. 청진시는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자주 흐려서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함흥시 북동풍이 5 내지 8m로 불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북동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으나 새벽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평성시 북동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해조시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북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비가 내린 후 오후부터 점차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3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벽송지방으로서 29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해상경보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후까지 조선 서해 해상에서, 오전부터 밤까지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 센 바람과 높은 물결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함경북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다가 1.5 내지 2m로 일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함경남도와 강원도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오전부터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다가 2 내지 3m로 높겠으며 비가 내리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다가 밤부터 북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2 내지 3m로 높다가 1.5 내지 2m로 일고 비가 내린 후 점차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북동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내일 조선 서해 해상과 함경남도, 강원도 해상에서 이 센 바람이 불면서 물결이 높겠으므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